네, 전동릴 지우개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예상 외입니다, 여러분. 가격도 안 비싸고 너무 좋아요. 초리대는 구매를 안 했거든요. 각자 가지고 있는 초리대를 하거나 연한 초리대를 쓰면 됩니다. 네, 지우개 전동릴에다가 전동릴이 돌아가려면 건전지 두 개를 넣으면 좋겠죠. 이제 그러고 이 전동릴을 뭐 다른 데 놔도 좋겠지만 이 전동릴 받침대가 또 있더라고요. 이건 별개의 금액이에요. 몇천 원 안 해요. 뭐 5, 6천 원이면 사네요. 전동릴과 전동릴 받침대가 이렇게 세트로 하면 더 좋아요. 그래서 제가 추가로 또 구매를 해 놓았거든요. 그 다음에 가변 아답터 이거 앞에 방향 조절하는 거 위아래로 이거, 오, 이거 너무 싸. 10,000원도 안 해. 가변 아답터도 별도 구매로 있네요. 오, 중요한 건 이거 더기하우스 이름 너무 이쁘지 않아요? 더기통이 아니라 더기하우스래요. 더기하우스, 더기통, 더기하우스 똑같은 얘기죠. 여기 뚜껑을 열면 잠깐만 있어봐요. 헷갈리네. 이거 큰일 났다. 뚜껑을 열면 이렇게 돼 있어. 잠깐만요. 여기 봐. 여기 보면 더기하우스 다 아시는 분, 쓰고 있는 분은 알겠죠? 여기다가 해갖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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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밑으로 톱밥이 빠져요. 요 뚜껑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거 너무 신기하다 진짜. 더기하우스 담는 통. 그냥 여기는 기타 쪼까이나 뭐 마늘이나 추나 뭐 이런 거 놓으면 좋고요. 네, 여기 카운터기가 따로 있어요, 여러분. 카운터기. 오, 바늘 빼기가 여기 있어요. 완전 제가 설치하기가 뭐해서 지금 대충 설치해 놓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와, 이것도 세트에 너무 싸. 왕 싸. 미친 듯이 싸. 우와, 적은 금액으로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그 소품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네요. 그래서 추가 주문을 더 했어요. 네, 전동릴 지우개, 또 거기에 넣는 건전지, 그 다음에 전동릴 지우개 받침대 딱, 이거 몰랐잖아요, 나는 이렇게 하는지. 너무 좋다 이거. 이것도 추가로 지금 주문을 해 놓았어요. 전동릴 지우개를 사가는 분이 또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요거 와, 바늘 빼기와 카운터기가 세트가 됐고 더기하우스가 한 세트예요. 요거 여기 놓는 그 소품 놓는 거, 요거를 빙어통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해서 팔면은 아름답고 아주 행복한 낚시가 돼요. 핑크색도 있고 오렌지색도 있는데 아이템 서너 개 또 추가 주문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뜰채, 너무 미니 뜰채 <gasps> 너무 귀엽다. 이거 뭐 소꿉장난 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래 이거? 와, 완전 좋아. 이거 이미 뭐 많이 구매를 해서 쓰는데 저는 또 이제 여기 거래가 안 되나 했는데 웬거 가격 또 거래하게끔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여기 사장님이. 와, 이렇게 미니 뜰채 접으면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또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이거 길게 늘어뜨, 이봐 이봐, 길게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깜찍할 수가 있어요, 세상에. 이거 봐, 이거 봐, 뜰채 소품 이렇게 딱 접어갖고 빙어통에 넣으면 되잖아요. 이거 봐, 너무 좋은 게 좀 뒤늦게 제가 판매를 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내년에는 또 많이 또 물건을 입고 해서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게끔 팔겠습니다. 지금은 계절이 거의 다 가서 아직도 막바지 한 일주일, 2주일은 탈 수가 있어요, 얼음을. 그래서 장비를 준비 않으신 분 중에서 적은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는 바로 이것, 전동릴과 카운터기와 바늘빼기와 더기하우스와 뭐 뜰채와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네, 감사합니다.